안녕하십니까. 식약청 의료기기관리과 연구관 강영규입니다. 어, 저는 십일 년도 의료기기 부작용 보고 현황에 대해서 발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우리 청은 의료기기 사용 증가와 부작용 보고 활성화를 위하여 어, 노력한 결과 작년 한 해 칠백십칠 건의 부작용 보고를 어, 수집하고 어, 분석하였습니다. 칠백십칠 건에 대한 부작용은 전년 대비 다섯 배 이상 크게 증가한 수치로서 이 중 대부분의 부작용 정보가 어, 사용자 어, 설명서나 품목허가 사항에 반영된 내용이었습니다. 최근 삼 년간 부작용 보고가 크게 증가한 원인으로는 어, 우리 청에서 부작용 보고 활성화를 위해, 위해서 어, 전국 육 개 의료기관을 의료기기 안전성 모니터링 센터로 설치를 해서 운영을 하고, 고령화 사회에 따른 어, 의료기기 사용 증가가 원인이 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. 어, 앞으로도 우리 청은 부작용 예방 등 국민건강 증진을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할 예정이고, 의료기기 부작용 관련한 어, 통계는 어, 우리 청 홈페이지나 어, 블로그를 어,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